오늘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좋은 감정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파이팅!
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, 비바람 불어도 늘 곁에 있어준 사람, 그건 바로 당신이었소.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돼요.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. 내 친구여, 내 사랑아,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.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, 그대는 내 친구여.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돼요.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. 내 친구여, 내 사랑아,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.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, 그대는 내 친구여.
내 친구여 내 사랑아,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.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 내 친구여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 두 번째 오늘 어, A조의 어, 참가번호 이 번이십니다. 어느 때보다도 어, 실력이 더 훨씬 낮은 것 같기도, 한 분, 두 분에서 우리는 그걸 벌써 느끼게 되는데 이거는 어떻습니까?
아, 네. 이 한상규 씨는 이 노래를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하고 연구를 참 많이 한 가수네요.
예.
아직 양파 같은 존재 같아요. 더 자꾸 이렇게 벗겨보고 싶고 양파를 하나하나 자기가 갖고 있는 마지막에 그 분출될 수 있는 커다란 뭔가가 더 있을 것 같은.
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.
그래서 다음 노래를 들어보고 싶은 분이 한상규 씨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유현상 씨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
아, 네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노래를 참 잘하시네요. 노래를 어, 중저음이 아주 멋지고 아주 부드럽고, 어, 그다음에 뭐 표, 표현하는 표현력도 참 좋으신 것 같고,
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.
어, 이분 아주 괜찮으신 분 같네요.
감사합니다.
아, 네.
아, 진짜. 아, 제가, 아, 제가 이렇게 저 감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무슨 말, 어떤 말을 저분한테 해드려야 할지 그것마저도 제가 잊어버렸습니다. 아, 아주, 아주 괜찮으신 분 같아요.
아, 아, 네.
아, 아주 기대됩니다. 예.
예.
아, 수고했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혹시 서재호 씨 메모를 보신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닙니까?
제가 그래서 지금 가리면서 쓰고 있어요.
아,
이건 선생님 거 보고 제 거 보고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먼저 해버리시니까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.
예. 예.
일단 네. <laughs> 아, 한상귀 씨 어, 어떻게 할 거예요? 예.
네.
나를 녹여버렸어요.
오.
아, 진짜.
아.
네. 한 가지 조금 이제 아쉬운 거는 중간에 이제 사비 부분 가서 계속 나나나 나나나나 끝까지 다 bending을 하시거든요.
내 친구여 내 사랑아 나.
약간 이런 노래는 계속 그렇게 bending만 하면 약간 지루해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
아.
근데 그것만 조금 고치신다면 오늘 저를 녹여버렸습니다. 너무 잘하셨어요.
아, 네. 예. 이정인 교수님.
사실 노래란 게 삼, 사 분 동안 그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 가사를 연기로 표현하는 건데 그 표정이랑 모든 게 다 너무 조화로워서 진짜 프로페셔널한 가수의 무대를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 본인은 어떠신 것 같아요? 지금 요 얘기하시는 것, 네 분 얘기하시는 거 귀에 쏙쏙 들어와요?
네, 쏙쏙 들어옵니다. 정말 쏙쏙 들어와서 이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뭔가 배운다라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나왔기 때문에 뭔가 오늘 또 많은 걸 느끼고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